샬롬. 오늘은 시편 11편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3절과 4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운 일들이 생기잖아요. 저도 영국에서 살면서 좀 어려운 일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부모님 밑에 있을 때는 사실 그렇게 어려움이 뭔지 잘 모르고 살다가 이제 제가 가장이 되고 제가 책임져야 될 처 자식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 책임감도 <laughs> 막중하고 또 인생이 제 혼자 이렇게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오니까 또 어려운 일들이 더 크게 생긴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 제가 2011년도에 제가 살던 집이 있었는데 그 집이 집 주인이 렌트비를 이제 너무 과하게 올려서 더 이상 못 살겠다 하고 우리가 notice를 줬습니다. 그게 이제 2달 notice인데요. 2달 동안 집을 찾아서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나갈 곳이 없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저기 다 알아봤는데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이제 불안한 마음이 막 이제 찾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큰 소리 땅땅 치고 나가겠다고 했는데 그렇다고 다시 연기해달라고 얘기하기도 자존심 상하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짐을 다 빼고 어디 잠깐이라도 어디 나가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까지 갔습니다. 그때 창고를 빌려주시겠다, 우리 집 거실에서 와서 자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 너무나 참 감사합니다. 여튼 그때 일주일 남겨놓고 아는 분을 통해서 집이 나왔다고 해서 크리스마스 전날 이사를 했습니다. 정말 급하게 계약을 2, 3일 전에 하고 집을 들어가는 아슬아슬한 그러한 경험을 했었는데요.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터가 무너진다. 내가 안전하게 느낄 수 있는 그 터, 그 무너지는 그 경험을 수도 없이 했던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다윗은 여호와께 피하는 자이더라고요. 어떠한 문제, 어려움, 그리고 내 인생이 망하게 됐다고 생각한 그때 그때 여호와께 피하는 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였습니다. 다윗은 그 훈련이 너무나 잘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의 행악자들, 자기에게 그 하나님 믿어봐야 뭐 하겠어? 네가 하나님한테 피한다고 되겠어? 끊임없이 다윗을 조롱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들의 귀를 닫고 하늘을 향하여 눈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감찰하시고 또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다윗은 이런 확신이 가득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확신이 가득했기 때문에 주변에서 어떤 말을 하든 어떻게 공격을 하든 그것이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되고 자기 자신을 무너뜨릴 것 같지만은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고 그 중에 터가 무너지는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우리 믿음의 사람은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다윗이 자기의 생명의 어려운 가운데, 터가 무너지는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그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그리고 우리의 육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서 우리의 터가 무너지고 있다면, 아니 무너졌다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는 그 경험을 해야 될 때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의로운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합니다. 할렐루야.